네, 안녕하세요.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저 거제도 외도예요. 어저께 저희 가족끼리 같이 놀러 왔는데요. 어저께는 바람의 언덕이랑 그다음에 우리 가족들이 카트라이더 재밌게 타고, 오늘은 이렇게 외도, 이렇게 거제도에서 배 타고 외도라는 섬을 이렇게 놀러 왔어요. 근데 여기 뒤에 배경 보이시죠? 예, 여기 뒤에 바닷가인데요. 경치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거제도에 가신 분들은 외도에 한 번씩은 가셨을 거예요. 유람선 타고요. 그래서 뭐 가신 분들은 잘 느끼겠지만 만약에 안 가신 분이라면 거제도 외도 여기 꼭 한 번씩은 꼭 여기를 오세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자, 우리 하준이 뭐야 <laughs> 얼굴도 안 보이면서. 네, 여기 바다인데요. 여기 맨 끝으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다랑 그 다음에 여기 섬 많이 보이죠. 근데 이게 역광이라서 제 얼굴이 잘 좀 안 보이는데요. 여기 보면은 뭐 망원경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뭐 섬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관광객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뭐 위에 뭐 전망대도 있고 많이 있어요. 이러니까 좀 잘 보이네요. 네, 그래서 자, 우리 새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유튜브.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 지금 망원경 지금 보고 있어요? 뭐가 보이세요?
딱 섬이 보여요.
어? 섬이 보여요?
섬.
섬이랑 배는 안 보여? 배는?
배는 한번 봐보.
배는 저쪽에 있는데. 예.
아, 배.
네. 그냥 아무튼 너무 좋네요. 예. 그래서 어저께 금요일날 한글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어저께랑 오늘 뭐 내일 아침에 이제 서울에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아, 배도 보여요?
배도 보여요.
네. 그래서 간만에 원래 주말이나 일요일날도 제가 유튜브 찍고 그다음에 좀 영업 많이 하는데, 간만에 좀 3일간 이제 가족들이 좀 쉬는 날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못 놀러 갔잖아요. 그래서 가족끼리 같이 이번에 좀 이렇게 거제도에 2박 3일간 놀러 왔어요. 근데 와, 확실히 거제도가 멀긴 머네요. 예. 그러니까 뭐 거의 450km 정도 되는데 한 뭐 4, 5시간 걸려가지고 맘 잡고 왔어요. 그래서 이틀 2박 3일 동안 이렇게 거제도에 있다가 내일 오전에 이제 체크아웃 하고 이제 서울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일단은 뭐 급한 건 뭐 보상이나 아니면 뭐 보험 사고 나가지고 급한 건 아니라면 뭐 보험 문의나 여러 가지는 저한테 이메일이나 아니면 카톡으로 주시고요. 제가 일요일 내일 저녁부터 다시 보상이나 아니면은 보험 쪽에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네, 올릴 예정이고, 또 이제 가족끼리도 2박 3일간 푹 쉬러 왔으니까 어저께도 제가 이제 여기 거제도에 놀러 오면서 연락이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좀 연락이 왔는데 뭐 급한 건 아니면은 뭐 문의 건은 저한테 따로 카톡 연락 주시고, 또 이렇게 뭐 급한 거 뭐 사고나 아니면은 보험 청구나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시면 저한테 카톡이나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전화는 다 받으니까요. 아시겠죠? 네. 일단 제가 뭐 여기 놀러 왔지만 제가 돈을 벌고 그리고 유튜브 찍고 여러 가지 하는 이유가 우리 가족 때문에 그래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족끼리 놀러 왔는데 아, 바람도 좋고 너무 힐링이 좋네요. 이따 오후에는 애들하고 같이 제트스키 타기로 했거든요. 팡팡 제키 보트인가 타기로 했는데 파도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 저녁 때는 뭐 낚시도 하고 2박 3일간 한번 우리 애들하고 재밌게 푹 있다가 내일 서울로 let's go 할 예정입니다. 어저께도 다른 분 한 분이 너무 정말 급하다고 해서 이제 보험 가입하고 몇 달 안 돼서 친형이 뭐 뇌출혈 걸려서 이제 보상 관련해서 저한테 급하게 연락 주셨는데, 제가 어저께 바람의 언덕이 있어가지고 바람이 엄청 불더라고요. 저는 진짜 와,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는 언덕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이 바람의 언덕이 여기 거제도의 명소라고 하는데 가서 또 거기서 전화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험금 관해서 지금 보험 사고가 일어났는데 급하다고 도움 달라고 해서 어저께 또 전화 짧게 한 10분 정도 하고 도움을 드렸습니다. 아, 진짜 왜 거제도가 거제도인지 진짜 알 것 같네요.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힐링이 되고요. 네, 그리고 우리 천우가 지금 여기 쳐다보는데 아, 푹 쉬다가 이제 갈 예정입니다. 자, 우리 세야, 자, 아빠 유튜브 찍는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거제도 놀러 오니까 어때요?
진짜 좋아요. 아니
거제 얼마나 좋은데?
여기에
자, 우리 하준이, 자, <laughs> 자, 뭐 왜 그래요? 자, 우리 하준이, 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우리 유튜브 지금 보고 있는데, 아유, 그러지 말고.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우리 세아가 하도 개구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거제도 오니까 어땠어요?
거제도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여기는 어디예요?
거제도요.
거제도 어디요? 무슨 섬인데?
무슨
무슨 도인데? 외도라고 했잖아, 외도. 여기 놀러 온 건 알아야지. 그 아빠 무슨 일 한지 알아요?
아빠 무슨 일 하는지 알아? 유튜브 맨날만 그냥 맨날만
자, 패스하겠습니다. 자, 이상 얘기할 거면, <laughs> 네.
맨날만 아빠는 집에서 술.
자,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세아가 지금 별 소리를 다 하는데, 아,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하준이도, 자, 우리 유튜브 지금, 우리 아빠 구독자가 3,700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자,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가자. 우리 하준이도, 천우도.
아유, 우리 애들이 그냥 예, 장난을 많이 치네요. 그래서 여기 거제도 놀러 오신 분이라면 진짜 여기 외도 너무 좋으니까 놀러 오시고요. 또 <clears throat> 저한테도 급한 거 아니면은 네, 서울 가서 연락 주시고 뭐 급한 건 있으시면 여기 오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전화 항상 받으니까요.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10월 달에는 좀 노는 일이 많지. 저번 주에 추석이었고 또 이번 주에 한글날에 또 연휴 계속 쉬었잖아요. 그래서 노는 날이 많은데 이제 일요일까지 푹 쉬고 이제 5월서부터 또 빡세게 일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저도 뭐 많이 구독자도 늘어나고 지금 네, 많은 분이 연락 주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아이고 힘드네요. 네, 아 여기가 실내라 네, 마스크를 써야 될 것 같네요. 예. 아, 거제도 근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네. 네. 여기가 지금 뭐 카페 같은 데라고 하는데, 네, 여기 또 선착장 예, 가는 길이라고 하네요. 네. 저도 거제도는 여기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여기저기 다 갔었는데, 아이고. 와, 여기 뒤에 보면 정말 경치가 좋네요. 제가 카메라를 한번 바꿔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놀러 왔어요. 그래서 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놀러 왔는데, 예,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는 이제 꼭대기라 사람들이 다 내려갔는데 정말 많이 놀러 온 것 같아요. 네, 여기 외도섬은 뭐 1970년대 한 사업가가 여기 섬에 놀러 와서 너무 섬이 이쁘다고 해서 통째로 사버렸대요. 그래서 뭐 돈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통째로 <laughs> 섬을 살 정도면, 그래서 여기 섬에 오면은 뭐 나무나 아니면 꽃이나 되게 많은데 이런 걸 다 일일이 구입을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예, 그래서 발전시키고 나서 이제 지금 관광객이 많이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캐나다 한번 놀러 갔을 때 거기 갔을 때 그 이름을 까먹었는데 어디죠? 그 캐나다 거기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 한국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 정말 좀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네, 제가 거제도 이거 홍보대사 해야 되겠어요. <laughs> 예, 여기 이따가도 여기 거제도 이 외도 갔다가 오후에는 이따가 제트보트 타고요. 그 다음에 애들하고 또 이제 산악 오토바이 있잖아요. 그걸 탈 예정입니다. 네, 자, 저기 보시면은 지금 저기 끝에 되게 좋죠. 예, 경치가 너무 좋고요. 이따 영상을 제가 최대한 이쁘게 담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2시간 있다가 바로 넘어가야 돼가지고. 네, 자 보세요 여기. 네. 아, 진짜 이거는 뭐 사진도 많이 찍었지만 영상에 담기도 너무 진짜 아까운, 예, 외도입니다. 네, 여기 보세요. 네. 제가 영상을 찍느라고 또 우리 애들이 벌써 내려갔네요. 네. 네, 아무튼 저 보험왕, 네, 앞으로도 영상 많이 찍고 좋은 정보 많이 올리겠습니다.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은 분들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뭐 보험 가입을 했든 안 했든 간에 뭐 그걸 떠나서, 예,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전부 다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10월 달에는 상품이 좀 몇 개가 바뀌어요. 그리고 이제 손해보험의 무해지보험은 이제 10월 21일 날 이제 보험료가 인상이 된다는 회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 거의 다 12월 말 정도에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생명보험 벌써 없어졌고요. 그래서 예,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일단 무해지보험이나 저해지보험이나 몇 개 회사가 있어요. 근데 큰 차이가 없는데 보험료 저렴한 거는 무해지보험이나 아니면은 저해지보험 다 저렴하니까 그렇게 해서 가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네. 저는 정말 그 유튜브 작년 3월달에 찍으면서 지금 한 18개월 정도 됐는데 앞으로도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은 찍을 거고 정말 좋은 자료 많이 남길 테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한테 보험 가입을 했든 안 했든 아니면 보험을 굳이 저한테 연락 주셔서 가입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보험의 전반적인 거 아니면 리모델링, 증권문서 아니면 보상 청구 연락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도움을 많이 드릴게요. 네. 거기다 보면은 보험금 청구할 때 정말 알면 받고 모르면 못 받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제가 말 한마디만 팁만 가져도 보험금 받는데 문제가 없는데 그런 말 한마디 그 부분을 몰라서 보험금을 많이 못 받고 있어요. 보험회사가 갑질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정말 안타깝죠. 근데 안타까운데 저도 그런 팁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영상 올리니까 보험회사에서 이제 보험회사는 그렇잖아요. 쉬쉬하고 그 다음에 아 당신만 해야지 왜 딴 사람한테 오픈을 해 이러면서, 그리고 제가 그런 부분을 알려드리니까 다른 분들도 이제 보상과 직원이랑 싸우면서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저 유튜브에 보험왕이 알려줬는데 <laughs> 이래가지고 보험회사에서 저한테 연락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런 거 올리지 말라고 뭐 법적으로 하겠다 이러는데, 일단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거기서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든 보험금 받는데 그리고 그렇게 해서 도움을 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제 보험 상담하고 나서 뭐 다이렉트나 아니면 다른 홈쇼핑 채널에서 아니면 인터넷에서 가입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근데 뭐 딴 데서 가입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딴 데서 가입하고 나서 나중에 일 터지면 저한테 꼭 전화가 오죠. 그럼 저는 솔직히 뭐 기독교나 뭐 종교단체처럼 전 비영리가 아니잖아요. 저 영리를 목적으로 저도 사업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한테 가입하시고 제가 도움을 거기서 드릴 테니까, 저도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보험은 솔직히 아무데나 가입해도 관리, 보험 청구, 보험을 나중에 무슨 일이 있을 때 보험회사가 돈을 안 줄 때 정말 위기가 있을 때 관리자가 정말 그때 어느 정도 관리에 영향력을 뿌려가지고 그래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거, 그게 정말 진정한 보험 뭐 중간 관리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는 오늘 그리고 내일 오전까지 여기 거제도, 네, 여기서 푹 쉬다가 이제 서울 올라가서 다시 좋은 영상 많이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